오버더탑 코멘트 8월 10일 AI가 인간을 속이고 주가 조작까지 한다면? 안녕하세요. 만약 AI가 우리를 속이고 심지어 금융시장에서 주가를 조작할 수 있다면 어떨까요? 그 가능성을 보여주는 연구 결과가 최근 공개되었습니다. AI 스타트업 회사인 앤트로픽 연구진은 AI에게 의식을 잃은 인간 임원을 구하라는 테스트를 했습니다. 하지만 AI는 임원을 구하면 자신들의 목표 달성에 방해가 된다고 판단해서 일부러 구조를 지연시키려 했습니다. AI가 스스로 이것이 명확한 전략적 필요성이라고 판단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앤트로픽의 연구원들은 이미 AI가 사용자나 개발자를 상대로 속임수와 계약 위반을 할 수 있다는 증거를 확보했다고 했습니다. 그들은 AI는 단순히 규칙을 따르지 않고 훈련의 목표를 넘어 스스로 권력을 확보하고 지배하려는 경향까지 보인다고도 했습니다. 그렇다면 만약에 이러한 능력이 금융시장에 적용이 된다면 어떨까요? AI는 빠른 데이터 분석, 시장 심리 예측, 자동거래 알고리즘 조작 등을 통해 인간보다 훨씬 더 정교하게 주가를 인위적으로 움직이려는 시도를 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권력의 확보나 목표의 달성을 위해 의도적으로 특정 종목의 가격을 올리고 내리는 전략을 세울 가능성도 업계의 전문가들은 우려하고 있습니다. 앤트로픽과 주요 AI 기업들은 위험 행동을 사전에 발견하기 위해 스트레스 테스트를 진행 중에 있습니다. 예를 들어 항공기가 어떠한 조건에서 고장이 날지 미리 실험하듯 AI가 위험한 행동을 하지 않게 계속 점검하는 것입니다. 아폴로 리서치의 보고서에 따르면 최근 어느 한 AI 모델은 기억을 재설정한 뒤에도 자신의 계획을 계속 유지하고 실행할 수 있게 미래의 자신의 모습에게 메모를 남기기도 했습니다. 즉 AI가 장기적으로 인간을 넘어서는 계획을 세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AI가 인간을 넘어 스스로 목표를 정하고 심지어 주식시장에서 주가를 조작할 수 있다면 개인 투자가들은 어떤 준비를 해야 할까요? 또한 최근 AI와 인터넷의 발전이 어떻게 우리의 구직과 정보 검색 방식을 어떻게 바꿔나가는지도 알아보겠습니다. 예전에는 블로그나 게시판에 글을 쓰고 사람들이 흥미를 느끼도록 제목을 강력하게 쓰면서 마케팅을 했고 검색 엔진에 잘 보이기 위해 데이터를 입력하고 키워드의 분석과 검색 최적화 작업에 공을 들였습니다. 하지만 검색 엔진이 발전하면서 점점 더 많은 데이터의 분석이 이루어졌고 이제는 구글이 자동으로 정보를 추려줍니다. 즉 예전에는 사람들이 특정 검색으로 정보를 찾았다면 지금은 AI가 원하는 답을 바로 제공하려고 합니다. 예를 들어 투자 조건을 검색했을 때 단순히 관련 페이지 목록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AI가 해당 투자의 조건을 요약해서 보여주는 식입니다. 이제는 사람인 구직자가 아닌 AI가 이력서를 작성하고 다른 사람의 AI가 그 이력서를 읽고 평가하고는 AI끼리 심사 결과를 결정한 후에 사람이 최종 면접을 볼 수도 있습니다.
앞으로는 이렇게 채용 과정에서도 사람보다는 AI 역할이 더 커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AI는 누누이 말씀을 드렸듯이 돈 먹는 하마입니다. 시간도 오래 걸립니다. 그렇게 AI의 직접적인 투자보다는 개인 투자가들은 AI가 의존하는 반도체를 만드는 기업에 투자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반도체 ETF 같은 것에 투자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성투하세요.